안녕하십니까. SUBS 뉴스입니다. 우리 학교 박물관에선 일제강점기를 견뎌낸 우리 민족의 삶과 정신을 되새겨보고자 기획전시를 마련했는데요. 그곳에 박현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문사회과학 캠퍼스 600주년 기념관 지하 1층에 위치한 우리 학교 박물관입니다. 지난달 28일부터 이곳에선 광복 70주년을 맞아 잃어버린 시간, 식민지의 삶이란 제목의 기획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획전엔 조선인을 고문할 때 쓰인 도구들과 일본에서 발행된 안중근 의사 엽서, 백범 김구의 편액 등 당시의 삶을 보여주는 자료들이 전시돼 있었습니다.
馬領に供する麦の取り集めと乾燥の刈り取り献納であります。
이뿐만 아니라 관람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전시의 시작과 끝부분에 트릭아트도 배치했습니다.
두 작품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기차가 오는 것을 이제 조선인들이 맨몸으로 막는 모습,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는 씬까지를 좀 같이 곁들여서 안중근의 자리는 비어 있고 거기에 사람들이 들어가서 트릭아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획을 했는데요. 그리고 전시 끝부분에 가면 이제 태극기를 들고 사람들이 막 환희에 넘쳐하는 모습은 이제 프랑스 대혁명의 이미지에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차용을 해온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식민지의 시작과 끝을 그런 식으로 트릭아트로서 직접 체험하고 느껴볼 수 있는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학교 내 박물관에 존재 유무조차 알지 못하는 학우들이 많아 역사의 교훈을 되새기자는 이번 전시의 기획 의도가 빛이 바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광복 70주년을 맞아 기획됐음에도 불구하고 전시장 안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뜸해 휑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학우들의 보다 적극적인 참여가 요구됩니다. SUBS 뉴스 박현정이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인문사회과학 캠퍼스 국제관에서 연석중앙운영위원회의가 열렸는데요. 그 현장을 김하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인문사회과학 캠퍼스 국제관 9B113호에선 연석중앙운영위원회의가 열렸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이 총학생회 선거 출마 시 받게 될 페널티를 주요 안건으로 회의는 개최됐습니다.
회의 초반, 인문사회과학 캠퍼스 중앙운영위원회는 제안문을 권고하자는 의견을, 자연과학 캠퍼스 중앙운영위원회는 회칙 개정을 통해 제재를 가하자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이번에 회칙 변경이 안 됐을 경우에 사실 우선은 이걸 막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일회성으로 하면서 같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하지만 논의가 진행되면서 회칙 개정을 통해 제재를 가하자는 쪽으로 의견이 기울었고, 이후 회의는 회칙을 어떻게 개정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로 진행됐습니다. 학우들은 3시간가량 진행된 회의에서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구성에 있어서도 연석 중원에서 결정된 사항을 따른다고 하니까 구성면이 충분히 우리가 오히려 이전에 회칙을 안 지켰다고 보는 게 더 판단이 맞을 것 같고.
선거 전반에 대한, 근데 그 전반에 대해서도 제일 중요한 선관위 구성 인원, 그리고 자격, 그리고 시기, 요 세 건에 대해서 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일단은 지금 확정된 건은 아니고 자세한 문구는 따로 보시면 되겠지만 그 인원과 조건 그리고 시기가 연석주문에서 협의가 됐고, 그리고 그 협의된 바를 회칙 개정 소위로 넘긴 상태입니다. 그래서 회칙 개정 소위.
선거를 위해서 자캠 중앙운영위원회가 5시간 동안 열심히 노력을 했고, 또 이쪽 와서 연석중앙운영위원회에서 3시간 동안 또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이번 선거는 정말 깨끗하고 공정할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 회의는 제48대 총학생회 선거의 공정한 진행을 위한 첫 걸음이었습니다. SUBS 뉴스 김하늘이었습니다.
단신입니다. 국립국제교육원에선 제3기 한미 단기 취업연수 프로그램인 Compact WEST에 참가할 학우들을 모집합니다. Compact WEST란 2개월의 어학연수와 4개월의 인턴 근무를 연계한 프로그램입니다. 참가자에겐 왕복 항공료와 미국 기업 인턴 근무 시 생활비가 지원되며 신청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입니다. 관심 있는 학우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제47대 총학생회 스킨십에선 추석을 맞아 귀성 및 귀경버스를 운영합니다. 티켓은 각 캠퍼스에 위치한 셔틀버스 매표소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귀성버스는 다음 주 금요일에 출발할 예정이며 귀경버스와 관련된 정보는 매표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착순이 아닌 수요에 맞게 버스가 마련되니 이 점 참고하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에선 이번 학기 수강 과목에 대한 철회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은 GLS를 통해 2과목 이내로 가능합니다. 수강 철회를 원하는 학우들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3일간 오전 10시에서 오후 11시 사이에 신청을 완료해야 합니다. 신청 결과는 다음 달 2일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요즘입니다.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가을 기분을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